그, 근데 진짜 예쁘게 생겼다.
보리야. 보리 안녕?
아, 그 민망?
보리야, 안녕.
아, 어디 하노, 어디 하노?
여길 봐야 돼. 어디? 어디? 어디?
무섭나 보다.
가면 안 돼.
<laughs> 아, 여기 늘 둘이 침대구나.
이리 와.
네.
쌀, 보리.
아, 누가 그래서
<laughs> 쌀, 보리.
귀가
<laughs> 쌀, 보리.
음.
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, 보리야. 보리 안녕. 음, 보리 몇 살이야? 보리야, 몇 살이야? 이렇게 손을 내밀어 보렴. 보리, 보리, 보리. 아? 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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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. 아, 뭐야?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아, 아, 아.
놀랬네.
어깨춤을 추는 거야. <laughs> 보리야. 쌀, 보리? 어? 안 보는 거야? 손? 손? 아, 주인을 알아보네. 소리 언니 알아보네. 몇 살이야? 보리?
어, 몇, 칠 개월 됐어요.
칠 개월 애기네.
네.
그렇구나. 어, 어디서 왔어, 얘는?
아직 한 살. 작은 언니 집에서 썼는데, 아니요, 그, 어미가 키웠다가, 아니, 그, 나, 얘가 나온 줄 모르고, 뭐 버려가지고, 개방에 냅둬가지고, 언, 큰 언니가 발견했어요.
어. 버렸어, 그냥 애를? 응, 응, 응. 아, 진짜? 온다, 온다, 온다. 이를 만져도 돼?
만져도 될걸. 근데 코 다려야 돼요.
안 물지?
코 이렇게 해줘야 돼요.
코를 다 했는데. 쿠쿠쿠쿠. 이름 좋아하는 거야?
아니, 치, 이게 물어보면, 닿으면은 친해지고 싶다는 이런 뜻이고.
쿠쿠. 아, 그런 거야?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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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이리 와봐, 보리야. 아, 아, 이게 뭐야? 아, 때리는 거야? 말하는 거야?
아직 어색해서.
<laughs> 아, 친구 데려가는, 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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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야. 코, 코, 코. 예쁘게 해보자. 이리 와봐. 코, 코, 코.
이, 이거?
보리, 보리.
이거 아직 다 완성
보리, 코. 안녕. 안녕, 보리야. 너무 예쁘다, 보리야. 한 만져봐도 돼? 안 만져지나? 아이고, 치우라는 거야? 보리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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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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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보리, 코. 보리야, 안녕. 보리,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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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해보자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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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보리, 코, 코, 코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<laughs> 보리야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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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코, 코.
무섭나 보다.
보리, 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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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해지자. 아, 아, 아. <laughs> 아이고, 사라졌다.
깜짝이야.
어, 어떡해.